2023-0209 UN 러시아 대표, 우크라이나에 탱크 300대 보내도 변하는 것 없다. 전장에서 우크라이나에 공급되는 서방 전차는 날씨를 만들지 않을 것이다. 이에 대해 러시아의 이니셔티브로 소집된 UN 안전보장이사회 회의에서 바실리 네벤자는 우리는 우크라이나 정권이 전쟁터에서 완전히 파괴될 때까지 흐름이 마르지 않을 것임을 잘 알고 있다. 라고 말했다. 1년 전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된 이래 우리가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할 수 있거나 전달된 750대 이상의 탱크를 파괴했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100대, 200대, 300대의 새로운 탱크가 전달되어도 차이가 없다라고 말했다. TASS, RIA, 2023 2023-0209 UN 러시아 대표, 우크라이나에 탱크 300대 보내도 변하는 것 없다. 전장에서 우크라이나에 공급되는 서방 전차는 날씨를 만들지 않을 것이다. 이에 대해 러시아의 이니셔티브로 소집된 UN 안전보장이사회 회의에서 바실리 네벤자 UN 주재 러시아 상임 대표가 2월 8일 수요일에 말했다. 네벤자는 우리는 우크라이나 정권이 전쟁터에서 완전히 파괴될 때까지 흐름이 마르지 않을 것임을 잘 알고 있다. 라고 말했다. 1년 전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된 이래 우리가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할 수 있거나 전달된 750대 이상의 탱크를 파괴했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100대, 200대, 300대의 새로운 탱크가 전달되어도 차이가 없다라고 말했다. TASS, RIA, 2023.2.9. Pax Eurasia. 우리는 세계 5위의 경제 및 군사력에 기반을 둔 강력한 남북한 통합 중립국 조성을 위해 노력합니다.